오늘 말씀은 창세기 25장 27절부터 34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주십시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엊그저께 그두라의 후손이 수많은 후손들이 있고 그 가운데 이삭이란 과연 누구인가를 비신자와 섞여 있는 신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시는가에 관해서 말씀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어제의 본문에 있어서 또한 이스마엘의 후손을 열거하다가 이제 드디어 이삭과 리브가가 잉태하여서 에서와 야곱을 잉태하는 것을 바라보게 되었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백성을 어떻게 빚어내시는가. 우리는 믿음을 받고 나면 믿음을 받는 짧은 그 순간이 갑자기 찾아와서 하나님의 애씀과 열심이 잘 보이지 않으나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구원받은 백성이 되기 위하여 그리고 그 사람을 그 사람 자체로 보지 않고 민족으로 보시는, 그 사람을 통하여서 선한 영향력이 끼쳐지는 모든 사람들을 같이 바라보시면서 계획하시고 기쁘신 뜻을 품으사 한 사람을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 사랑과 성실과 인도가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냥 구원받지 않습니다. 우리로서는 자격이 없고 조건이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자격과 조건, 그 모든 열심이 있단 말이죠. 그런 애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때를 기다렸다가 우리로서는 알 수 없으나 그 숱한 때를 기다렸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고 마시는 하나님의 뜻과 열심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 과정 속에서 계속 빚어져 가는지를 보죠. 오늘 말씀은 또한 새롭게 보면 좀 재밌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하나님께서 이미 태중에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정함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어떠한 행동을 기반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기반으로 태어나기 전에 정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의 정함이 숱한 선택과 우리의 자유의지의 관계 가운데에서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서 그 모든 걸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조금 그 내용을 이해하는 것을 한번 따라가 보면서 오늘 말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본문 말씀 중에서 끝에 말씀을 잘 다루지 못했는데요. 제가 24절 한번 보죠. 24절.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60세였더라. 40세에 결혼을 하고 20년 동안 때를 기다렸다가 태어난 쌍둥이의 자녀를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태어났는데 첫째인 에서는 온몸이 붉은 사람인 거죠. 전신이 붉고 또 털옷으로, 털이 되게 수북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태어남의 특징이 에서의 자라남의 특징, 그리고 오늘 팥죽을 먹는 것에 대한 모든 삶과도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26절에 보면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이게 의학적으로는 불가능한 거라고 얘기하더군요. 쌍둥이들이 태어났을 때 어떻게 해서든 시간적인 간격이 있다고 합니다. 같이 한꺼번에 태어날 수가 없는데 굉장히 신비로운 일이 일어나는 거죠. 이 야곱이 어떠한 사람인지, 태에서부터 어떠한 근성을 지녔는지, 이 형인 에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가 태에서부터 이 아이의 본성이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는데 발꿈치를 잡고 온 겁니다. 어떻게 보면 좀 이기려고 하고 싶은, 형을 이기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그 자리에 차지하고 싶은 이 본성이 야곱 가운데 고스란히 드러난다고 볼 수 있죠. 그렇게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 이삭이 60세였더라. 이렇게 태어나고 난 다음에 어린 시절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으나 장성한 다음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죠. 그런데 이러한 장성한 모습을 바라보게 될 때 에서와 야곱이 어떻게 커왔는지를 유추는 할 수 있습니다. 태에서부터 싸웠던 관계가 장성하면서도 굉장히 기질도 다르고 모습도 다르고 취한 형태도 다르거든요. 어린 시절이 굉장히 험난했겠죠. 그 험난한 과정을 이 부모인 이삭과 리브가가 계속 바라봤을 거란 말입니다. 그 바라본 가운데 한 가지 생각할 것이요. 성경에 충분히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분명히 리브가는 태에서부터 형이 아우를 섬길 것에 대해서 말씀을 받았단 말이죠. 이 말씀 받은 것을 이삭과 공유하지 않았겠습니까? 공유하면서 이 아이들을 양육해 왔을 겁니다. 그렇다면 장자가 모든 복을 물려받을 것에 대한 기본적인 전통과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말씀 두 사이에 정돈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렇겠죠. 장자가 당연히 모든 것을 고스란히 물려받는 그 당시의 전통 가운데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는 것에 대한 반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주어졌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 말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어떻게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이해할 것이며 어떻게 끌고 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정돈과 이해가 필요하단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충분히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그 정돈과 이해가 잘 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삭과 리브가는 하나님의 이 반전의 말씀을 아이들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되며 아이들에게 어떻게 이해시켜야 되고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충분히 다 이해를 못한 것 같습니다. 이삭과 리브가 스스로도 그렇고 자녀들도 그렇습니다. 그러니 분쟁이 끊이지 않죠. 우리의 한 가정이, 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뜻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충분한 가르침, 서로에 대한 공유가 없으면 우리의 마음이 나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에서와 야곱이 마음이 자꾸 나뉘고 서로 속이고 서로 분노하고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향한 교육과 교회에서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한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귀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보면 27절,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들이 장성하게 되는데 여전히 다른, 에서는 익숙한, 이게 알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사냥을 할 줄 아는 겁니다. 할 줄 알기 때문에 익숙해지지요. 익숙하기 때문에 전문가가 되고 전문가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더욱더 열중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냥을 하는 사냥꾼이 되었고 들사람이 되었습니다. 들에 거한 사람이 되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습니다. 장막에 거주하게 되죠. 아무래도 장막에 거주하다 보니 이 엄마인 리브가와 소통하는 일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들사람과 장막에 거한 사람, 사냥을 하는 사람과 장막에서 어머니와 소통하는 사람, 이것은 지금 우리로 하여금 어떠한 기질이 옳은지, 어떠한 행동을 취하는 것이 옳은지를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두 사람이 다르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죠. 요즘에 우리가 MBTI랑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떠한 성향, 어떠한 기질인지 요즘은 회사나 교회에도 그것을 물어봅니다. 물론 그것으로 참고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나 어떤 기질이 어떤 기질보다 더 낫다라고 그 사람 자체를 어떠한 행동, 역할을 통해서 그 사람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어떠한 위험한 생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기질들, 하나님께서 12지파를 형성하였듯이 12 제자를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듯이 다양한 기질과 다양한 역할 속에서 하나님의 각자의 고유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거든요. 그것을 자칫 모르면 뭐가 더 낫냐, 역시 에서는 들사람, 사냥꾼이어서 거칠고 이 사람은 하나님께 쓰지 아니하고 조용하니 뭔가 겸손한 것 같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것 같은, 지금 에서와 야곱의 기질과 그들의 습성이 무엇이 더 낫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인 거죠. 다른 사람이니까 자꾸 싸우게 되는 겁니다. 서로 자꾸 부딪히는 부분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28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이미 여기 대부분은 다 부모의 심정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사실 다 똑같진 않거든요. 자기와 더 맞는 자녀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서로가 더 이제 잘 맞는, 얘기를 해도 더 잘 받아들이는, 더 잘 이해가 되는, 자기도 그러하기에 자녀가 이해가 더 잘 되는 부분, 잘 받아들여지는 부분이 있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에서와 야곱도 지금 부모들이 더 사랑한다는 표현을 하거든요. 특별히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합니다. 이삭을 제가 이렇게 단순하게 평가하고 싶진 않습니다. 먹을 것 때문에 첫째를 좋아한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진 않지만 어쨌든 고기를 좋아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마음을 긁어낼 줄 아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부모도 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원하는 게 있고 원하지 않는 게 있어서 그 마음을 긁어주는 자녀들을 더 좋아하기 마련이거든요. 지금 이 이삭은 이 고기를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 좋아하는 것을 당연히 잘 갖다 주니 이삭이 더 이뻐 보일 수밖에 없겠죠. 마찬가지로 리브가도 야곱에 대한 성품과 기질, 그와 함께 소통하는 모든 것들이 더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더 사랑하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성경은 이것을 왜 기록하냐면 부모가 어떤 한 사람을 편애하고 있다, 편애하는 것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고 있다, 이것 자체보다도 지금 뭘 얘기하냐면요, 하나님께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을 함께 이해하고 정돈할 필요가 있다고 우리가 지금 앞서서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서로가 누가 더 사랑하고 하게 되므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 펼쳐지는 겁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백성이 되기 위해선 부모의 어떠한 노력도 그것에 가담할 수가 없구나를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즉 다시 한번 말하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게 될 때 적용되는 과정 가운데 이삭이 어떠한 공로도, 리브가가 어떠한 공로도, 에서와 야곱 스스로가 어떠한 공로도 취할 수 없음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죠. 서로 길이 달라서 싸우고 있으며 부모들조차도 누구를 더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어떻게 가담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공로가 없단 말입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라는 말씀 앞에 어떠한 공로도 지금 들어가 있지 않다. 철저히 하나님께서 그걸 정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룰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본문이란 말이죠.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정하셨는데 그것이 어떤 과정 속에서 펼쳐지는지를 잘 주목해 주십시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죠. 하나님이 정하셨으니 우리의 어떤 선택과 의지가 가담되지 않고 끌려가는 식으로 하나님의 정함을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 운명론적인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잘 이해가 돼야 되는데 오늘 말씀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정함으로 생각했을 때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어떠한 가담 없이 그냥 하나님이 정했으니까 운명으로서 끌려가는 것처럼 우리가 이해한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의 정함은 그런 식으로 펼쳐지지 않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볼 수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걸 정했을 때 그것을 정하는 것에 대한 과정이 에서는 에서 나름대로의 악함, 야곱은 야곱 나름대로의 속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갑니다. 결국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인데 이것이 이삭과 리브가가 서로 사랑함으로 뒤치락 엎치락하고 에서와 야곱이 서로 혈투함으로 뒤치락 엎치락 하거든요. 그 속에서 이들은 이들의 악함으로 하나님의 정함을 고스란히 받아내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면 에서는 오늘 본문 가운데 장자의 명분을 팔게 내는 죄악을 일삼거든요. 그 죄악은 하나님이 시키신 것이 아니죠. 그 죄악을 하나님이 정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정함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라는 말씀 아닙니까? 근데 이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에서는 스스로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기는 자기의 죄에 대한 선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정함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제가 짧은 시간에 막 퍼부어서 좀 그럴 수 있지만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또 한번 계속 가보죠. 29절입니다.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이 이때 장막에 거하면서 죽을 쑤었습니다. 음식을 잘 만들었던 사람으로 보이는데 에서가 마침 들에 와서 심히 피곤했던 겁니다. 일을 마치고 돌아오니까 피곤하죠. 피곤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고 마련되었던 요리를 먹고 싶은 마음이 크겠죠. 그래서 30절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지금 이 에서는 음식이 어떤 재료로 되어 있고 무엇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피곤하니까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냥 그 붉은 거, 그 뭔가 붉어 보이는 거 나한테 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어에서도 보면 이게 뭔가 팥으로 만든 죽에 대한 명확한 표현이 있지 않고 그 붉은 것, 붉은 것 이렇게 반복되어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뭔가 불그스름한 거 그건 나에게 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속에서도 벌써 성격이 급하고 당장 자기의 배고픔과 피로함을 해결하려는 에서의 습성이 보이게 됩니다. 그것이 어떤 재료로 있고 무슨 음식이며 그것을 내가 먹었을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난지에 대한 신중함은 없죠. 당장 내 배고픔과 피곤함을 해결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이 붉은 것이라고 가르치면서 그것을 먹게 돼서 장자의 명분을 팔게 되는 것이 후손들 가운데 많이 알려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후손들이 에서를 떠올렸을 때 에돔, 이 붉다라는 표현이거든요. 붉은 사람, 전신이 몸이 붉기도 했지만 붉은 것을 달라고 해서 장자의 명분을 판 이 붉은 사람이라고 어떻게 보면 이 표현이 들어있는 겁니다. 31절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말씀 좀 주목해보죠.
지금 이 야곱은 굉장히 눈치가 빠르고 상황에 대한 이해도 빠르며 형을 어떻게 이겨먹을까를 항상 자라오면서 생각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순간의 기회를 놓지 않죠. 형이 피곤했을 때 붉은 것을 달라고 했을 때 이것을 단순히 음식을 주고 나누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 야곱에게는 한 단계 더 나아가죠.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걸 가지고 장자의 명분을 팔 근거를 만드는 겁니다. 굉장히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 아닙니까? 근데 이 머리가 잘 돌아가는 것 때문에 20년을 고생하거든요. 각자의 모난 성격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뤄가시는가가 잘 봐야 되는 부분인데요. 장자의 명분을 팔라고 얘기합니다. 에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여. 이게 우리가 믿음을 가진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현실적인 지점이거든요. 자기의 삶을 제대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상황을, 이 어려움의 상황을, 심히 피곤한 상황을 하나님 말씀 앞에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에서가 사냥을 하고 나서 한 끼 못 먹었다고 죽을까요? 안 죽는단 말입니다. 근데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내가 죽게 되었으니라고 얘기하고 있죠. 아무리 사냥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죽지 않거든요. 한 끼 안 먹는다고 안 죽지 않습니까? 심히 피곤하고 배고플 뿐이죠. 근데 자기의 상황을 이해하기를 내가 죽게 되었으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의 시각은 편협해져서 순간의 상황과 순간의 사람들과의 관계와 순간의 나의 심정만 생각하죠. 내가 심히 피곤하고 배고프니 당장 해결될 것을 생각을 하면서 신중함을 잃어지고 그냥 그것이 뭔지도 상관하지 않은 채 붉은 것, 붉은 것 나에게 줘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장자의 명분을 내밀었을 때 장자의 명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복에 대한 내용, 장자가 가질 수 있는 권리, 장자가 누릴 수 있는 모든 하나님과의 약속들, 이 전통들, 이 내용들을 굉장히 잘 묵상하지 않은 거죠. 간과한 겁니다. 장자가 가지고 있는 위치에 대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어마어마한 내용을 한순간에 유익이 없다는 식으로 바꾸어 버리죠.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현실적인 어려움 가운데 그 내용을 우리는 잘 해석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믿어봤자 무엇이 유익합니까? 기도해봤자 무엇이 유익합니까? 오늘 말씀 이거 들어봤자 무엇이 유익합니까? 말씀 순간 받았을 때 은혜가 되는데 그 은혜 받아봤자 집에 돌아가면 여전히 변하지 않는 상황, 여전히 변하지 않는 여건, 하나님께서 내 소리를 듣지 않는 것만 같은, 기도해도 풀리지 않는 것만 같은 이 현실 가운데 도대체 하나님을 믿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며 봉사한다는 것은 무엇이 나에게 유익입니까?를 우리는 묻곤 한단 말이죠. 흔들리는 지점입니다. 에서와 다를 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덧 이러한 흔들림 속에 우리의 삶을 자꾸 정돈하지 않은 채 하나님 말씀으로 자기의 삶을 이해하지 않은 채 끌려가다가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신자가 되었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에 대한 자녀된 권리에 대해서 경홀히 여길 수 있습니다. 경홀히 여길 수 있는 거죠. 마치 에서가 경홀히 여겼듯이 말이죠. 그래서 33절 이렇게 이어집니다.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맹세까지 합니다. 맹세까지 했을 때는 이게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가? 그러면 신중해야 하죠. 자기의 배고픔에 관해서 이성을 잃지 말고 장자의 명분이 가지고 있는 무게를 잃지 말고 맹세까지 하는 것 정도였으면 잠시 멈췄어야 합니다. 잠시 멈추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어떠한 판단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될 때 잠시 멈추는 멈춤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사실상 잠시 멈추는 내용들이 많았었거든요. 아브라함의 종도 그러했고 사실 리브가도 내가 이것을 어찌해야 할꼬 이렇게 잠시 멈추었단 말입니다. 이 잠시 멈추는 습관이 우리에게 잘 있어야 합니다. 무언가를 했다가도 신중하게. 그래서 여러분 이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집사와 장로, 감독에 대한 직분을 얘기하는 신약의 많은 성경을 볼 때 고스란히 등장하는 반복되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게 신중함입니다. 직분에 대해서 그것을 마땅히 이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자의 조건으로 신중함을 얘기하거든요. 경홀히 여기거나 가벼이 여기면 안 되는 신중함이 필요하죠. 맹세까지 했으면 신중함이 필요한데 그렇지 않았고 34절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이 네 가지의 동사가 바로 연결됩니다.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즉 배고픔을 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무슨 일을 저지른지를 잘 모르는 겁니다. 먹었으니 일어나서 가버린 겁니다. 이제 정신을 차리고 배고픔이 해결됐으니, 피곤함이 해결됐으니 정신을 차려서 내가 무슨 과오를 저질렀는지, 내가 무슨 엄청난 실수를 했는지를 깨달았어야 합니다. 근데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다. 아무런 반성과 아무런 후회도 없이 자기 길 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얘기하게 됩니다. 시간이 좀 지났지만 하나의 말씀만 좀 확인하고 제가 마무리할게요. 히브리서 12장입니다. 찾아올 수 있는 분은 찾아오시고 아니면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에 이 에서에 대한 표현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2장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지요. 한번 잘 들어주십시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이 거룩함과 화평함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5절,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화평함, 거룩함을 얘기하면서 쓴 뿌리, 이것이 악함이거든요. 악함으로써 우리를 더럽지 말게 하라고 얘기하면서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가 망령된 자다, 즉 악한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에서와 다를 바가 무엇인가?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 야곱과 다를 바는 무엇인가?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의 처지와 상황을 제대로 분별하지 않아서 순간의 한 그릇 음식 때문에, 장자를 차지하고 싶은 욕망 때문에 형을 속이기도 하고 기회를 엿보면서 자기의 은근한 욕망을 드러내기도 하며, 이삭과 리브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 채 한편을 더 사랑함으로 관계를 더 복잡하게 얽히게 하는 것은 없는가를 돌아봐야 하죠. 근데 여러분, 한 가지 또 위로를 얻을 것이, 하나님의 정함은 우리의 이 숱한 연약함 가운데서, 그 악함 가운데서도 결국은 이루어지고야 말죠. 우리는 두 가지를 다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자녀된 신분, 구원받은 백성에 대해서 경홀히 여기지 않고 가벼이 여기지 않도록, 무엇이 유익인가를 따지면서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신중함으로 우리의 직분을 감당하고 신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검토해야겠죠. 근데 검토하다 보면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서 넘어질 것입니다. 근데 이때 하나님 말씀 붙들게 수많은 연약함 가운데서도 결국 하나님의 정함이 이루어지거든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악함보다 큽니다. 우리의 여러 가지 잘못된 선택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숱한 악함을 경험하고 숱한 잘못된 선택으로 간다 할지라도 무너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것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크심 앞에 여러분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성숙함으로, 쓰러짐을 다시 한번 일어남으로, 우리의 악함을 다시 한번 선함으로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엎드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